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할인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니어프로토콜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자, 보시면 앞전 11월 달과 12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큰 거래 대금이 붙어주면서 엄청난 폭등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눌림 모, 그뒤 여전히 낮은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하게 갇혀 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좀처럼 타점을 잡기 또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1분봉차트로당겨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코인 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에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과 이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매도 타점까지 공제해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한 우리 가족분들 그런 가족분들을 위해 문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 최초로 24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종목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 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과 매수가까지 이렇게 자세하고 상세하게 알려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100% 무료로 현재 알려 드리고 있는 이유는 요즘처럼 변동성이 너무 커 힘든 시기 우리 조건 없이 모두 다 극복해보자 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8월 9일 서싱트 종목 매수가 1450원 부근 큰 욕심은 절대 절대 금물하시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편하게 또 연락 주시라고 문자 발송해드렸죠 자, 보시다시피 하루 동안 무려 40% 넘는 아주 좋은 움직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들 공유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단에 제휴대폰 번호로 간단히 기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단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꼼꼼히 한분한분 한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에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이 되는 종목들 이렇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종목 공유 동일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나는 이 텔레그램방으로 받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또한 걱정 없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니어 프로토콜 종목 함께 보도록 할 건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앞전 무려 0천원 가격 자리까지 엄청난 폭등 흐름을 보였던 코인이죠. 그러니 여전히 이 윗구간의 매수를 진행해 보유 중이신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 더 정확히 볼수 있는 트레이딩뷰 차트로 4 시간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말까지만 하더라도 아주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어요. 그런데 올해 특히 2월달과 3월달 들어서 무섭게 하락세가 시작이 되었죠. 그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앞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으면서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시는 관세 완화 소식이 들려오자마자 시장이 올라와 주나 했지만 특히 또 6월달에 어떤 이슈가 있었죠 이 중동전쟁이라는 악재까지 터지면서 시장이 다시 한번 주춤했지만 이 악재 역시나 해소가 되면서 최근 비트코인이 가장 크게 반응을 했었는데요 자 이어서 비트코인 대장주 차트도 함께 보시면 앞전 관세라는 악재로 인해 쭉 하락세를 보여주었지만 다시금 완화 이슈가 뜨자마자 완벽히 우상향 추세 그 뒤에 최근 계속해서 좋은 흐름 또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뿐만 아니라 자 이렇게 앞으로의 비트코인 가능성에 대한 문제는 물론이고 또, 또 최근 추가적으로 이 알트코인들 또한 순환 펌핑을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리오프로토콜 종목 역시 시장이 올라와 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여전히 변동성을 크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앞전 이윗꼬리 혹은 더더 앞전인 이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해 여전히 손실 중이신 우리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막막하실 겁니다. 자, 지금 전체적인 시장은 아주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우리 니어 프로토콜 종목 다른 코인들에 비해 변동성을 크게 보이며 유난히 타점을 잡기 어렵고 애매한 위치로서 있다 보니 제가 매일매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대응 브리핑 문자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휴대폰 번호로 종목명 니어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 보내드릴 때 그때 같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휴대폰 번호로 니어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현재 니어 프로토콜 종목 안에서 보고 계신 이 손실 앞으로 안전하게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일도 제가 더욱 날찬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